일 년만 있으면 육십 세인 내가 오십 세도 안 되어 보인다는 말에 취해 정신 못 차릴 정도로 행복한 하루를 보내고 있답니다. 얼마 전 초등학교 동창 모임이 있었어요. 그날 저의 스타일 때문에 많은 오해를 받았죠. 오해는 오해인데 행복한 오해라고나 할까요? 저의 스타일을 본 친구들의 반응 때문이었지요. 어머머, 너, 너 수술했니? 동안으로 보인다, 얘. 새로 시집갔니? 로또 당첨됐니? 난리가 아니었어요. 친구들의 성화에 할 수 없이 고통 없이 성형 수술하는 방법 알려줄까? 하며 알려주었어요. 사실 나이가 나이다 보니 어디 아프냐는 말 자주 들었거든요. 어디 나갈 때 자신감도 떨어지고 동창회는 물론 외출을 꺼릴 정도였죠. 어릴 때는 정말이지 큰맘 먹고 쌈짓돈 모아 천만 원을 들여 이 돈으로 팔자주름을 필까? 눈꼬리 좀 올려볼까? 하는 생각도 있었죠. 그러다 헤어웨어를 알게 되었는데 이건 진짜 요즘 아이들 말대로 대박이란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건 천만 원을 줘도 안 아깝다는 생각에 여기저기 다니며 말하고 싶더라고요. 다시 말해 활동 반경이 점점 넓어지고 있습니다. 예전엔 부부동반 모임에 따라간다고 하면 왠지 모르게 꺼리던 남편도 이젠 나랑 같이 가면 자기가 더 어깨가 올라간다고 하나요? 최근엔 헤어웨어를 입고 달라진 모습을 사진으로 남기는 새로운 취미가 생겼어요. 왜냐고요? 자꾸 더 예뻐지고 젊어지니까요. 천만 원도 아깝지 않은 이유, 이제야 아시겠어요? 나이 탓인가 여자 마음인가 알 수는 없지만 아름다워지는 모습에 스스로 반색하는 나. 자아도취에 빠져 천만 원 몇 장이라도 아끼고 싶지 않은 나의 이 행복감. 날아갈 것 같아요.